아니, 후라이팬으로 어떻게 멋있게 나오는 거. <laughs> 살면서 고기 불판으로 테니스 칠 줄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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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브 잘 들어가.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테니스를 가르치고 있는 테니스 코치 송아입니다. 오늘 영상은 뭘 하는 건가요? 근데 이거 뭐 할 때 쓰는 거예요? 모기 잡을 때 쓰는 건가? 아니, 후라이팬으로 어떻게 멋있게 나오는 거. <laughs> 라켓이 휘었어. 처음에는 일반 라켓입니다.
139.
아, 그게 시속 나오는 거구나. 별로 안 나오는 것 같은데? <laughs> 이번에 150 도전해볼게요.
147.
아,
이제부터는 다양한 라켓을 드릴게요.
되게 충격적일 것 같은데, 라켓이? 아, 근데 이거 뭐 할 때 쓰는 거예요?
처음에는
모기 잡을 때 쓰는 건가?
어린이용 테니스.
아, 정말? 아, 모기 잡을 때 쓰는 게 아니구나. 맞추긴 맞출 것 같은데 이게 뭐 그물망으로 돼 있어서 네트를 넘길 수 있을지가 좀 의문이에요. 좀 잘 안 나가가지고. 해볼게요. 아, 이거 자세를 부러졌어요. 어떻게 그물망 뚫렸는데?
하나가 더 있습니다.
이건 스펀지공 이런 걸로 쳐야 될 것 같은데. 도전. 아, 또 부셔질 것 같은데. 어! 어! 그물망 나가. <laughs> 아니, 이게 뭐. 네, 그물망이 이렇게 찢어졌습니다, 다. 따라하지 마세요. <laughs> 배드민턴 채도. 네, 이걸. 오! 오! <laughs> 라켓이 휘었어. 배드민턴 라켓은 맞긴 좀 잘 맞는데 정확도가 현저히 많이 떨어집니다. 다음은 뭔가요? 아니, <laughs> 살면서 고기 불판으로 테니스 칠 줄은. 이건 좀 잘 나갈 것 같긴 한데. 오! 오! 서브 잘 들어가. <laughs> 심지어 슬라이스 서브로 들어갔어요. <laughs> 나쁘지 않아요? 슬라이스 서브 들어갔어요. 아, 너무 웃긴데 이거? 다음은 전기 모리채입니다. 근데 잘 나갈 것 같아요. 부셔지지만 않는다면. 해보겠습니다. 네.
<laughs> 감이 되게 좋았거든요? 그립감이 뭔가 나쁘지 않았어요. 맞을 때 딱 느낌 좋았는데 부셔져 버렸어요. <laughs> 아, 후라이팬. 해볼게요. 근데 너무 무겁다. 라켓 돌릴 때 제 머리가 맞을까 봐 살짝 걱정됐거든요. <laughs> 이게 너무 무거워서 땡 쳐버릴까 봐. 아, 절대 안 들어가요, 이거. 요리할 때만 쓰세요, 여러분.
다양한 라켓을 쳐보셨는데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세요?
저는 오늘 이 고기 불판 보고 되게 충격 받았거든요. 이거 나름 괜찮아요. <laughs> 진짜 조금 놀랬어. 이게 좀 생각보다 공이 좀 잘 나갔어요. 무게도 뭐 그냥 딱 적당한 것 같고. 여러분, 대구 ICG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대구 ICG 화이팅!